필승. 안녕하십니까, 김영식입니다. 우리 집 앞 뒷골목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딸그릇 딸그릇 붕어빵 뒤집는 요란한 소리에 귀에 맴도는데 따뜻한 붕어빵 굽는 소리 호호 불며 입안 가득 온몸을 녹여주는데 따뜻한 엄마의 냄새, 엄마 품 안에는 하얀 봉지 하나 숨겨있네. 겨울이 찾아오면 집 앞 뒷골목엔 딸그릇 딸그릇 붕어빵 뒤집는 추억 속에 오늘도 잠 못 이루는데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